야, 이렇게 큰데 오백 명이 탈 수 있는 배랍니다. 큰 트럭과 승용차들이 배에 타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.
트레일러 캠핑카를 후진으로 넣어야 된다는데 후진으로 이렇게 넣을 수 있나?
있어, 엄마. 배 안에 에, 에스컬레이터가 있네.
응.
배 안에 세븐일레븐이 있어요. 여기는 아이들 놀 수 있는 키즈룸입니다. 배에서 호텔 가는 느낌?
여기가 육공일육이지, 육공일육.
어.
굴러 들어가면 되겠다.
육 층이랍니다.
이쪽 봐봐, 이쪽 봐봐.
어. 잘 나오네. 자, 호텔 갔나요? 내항 갔나요?
어, 나 여기. 여기다 놔야 되는 거야? 어.
응, 하면 돼. 그렇지.
방이 조그맣다 하더라고.
밀어야 되는구나.
엄청. 엄청 작대.
와.
<laughs>
이거 먹네.
이거보다 큰 방도 있긴 하더라고.
음, 조금 더 큰 방도 있긴 했어?
응.
그래도 매트도 있고 뭐 티비도 있고.
그리고 거기는 저 창이 없어.
음,
창이 없다고?
좀 답답해 보여. 창이 없어서.
와.
아침에 해 뜨는 걸 볼 수 있으면 좋긴 하겠네.
아빠가 좋아하는 사람 나오는 거야. 아빠, 아빠가 좋아하는 사람 나오는 거야.
김창호?
먹을래?
우리가 잘 제주에서 보는 첫 밤을 보낼 집입니다. 여긴 카페를 같이 운영하고 있어요. 이쪽 들어가 보자. 아, 야, 향기가 너무 좋다. 어, 강제로 열렸어.
왜냐면 아이들은 이제 손이 좀 거치니까 전에 한번 당한 적이
미안해.
아, <laughs> 네.
있어서 그 다음부터 피하더라고요, 자꾸.
아, 아이들을 피한다고요?
네, 어른한테는 손님들한테 막 무릎에 올라오고 그래요.
어.
애들한테 한번
자, 우리 오늘,
샤워 샤워 따라오네.
오늘 우리가 잘 방입니다. 음, 문을 다 열어놨네. 음.
화장실. 제주 흑도.
어, 이거까지 다 올리고 해라. 좋네요.
어, 어, 있어 보인다, 있어 보인다.
가리기네.
맹랑한 녀석.
그래서 칠만 원짜리 살 거야. 하나, 둘, 셋 하면 동영상에.
아,
하나, 둘, 셋.
동영상이야.
그 다음에 그 티라노사우루스 세 마리 하면은 칠천 원 나오지.
이 몇 번째 집이야? 다섯 번째 집인가요?
뭐야, 이거.
수영장.
수영장이 따라오고.
아니, 여름에.
와! 야, 수영장이 있어. 대박.